<clears throat> 여기 있는 청년의 이름은 마수원. 그는 전역을 3일 남긴 말년병장이다. 그는 항상 그렇듯 또 처 누워서 시간이 가기를 기다리고 있다.
마수원 병장님, 오늘 종교행사 안 가십니까?
에휴, 동민아, 바쁘니까 잠시 누워 있을게.
예, 알겠습니다. 고생하십시오.
아휴, 3일이 왜 이렇게 안 가실까? 교회나 갈 걸 그랬나? 아, 근데 교회 가면 목사님이 저녁 축하한다고 대표기도 시키는 거 아니야? 아휴, 의무실에서 약정이나 해야겠다.
충성 보급관님, 종교행사 인도 보고입니다. 저희 출발해 보겠습니다.
어, 잠만, 마수원 이 새끼 어디 갔어? 또 생활관에 굼벵이 마냥 누워있는 거 아니야? 이놈의 새끼 코로나 때 교회 좀 쉬더만 맛들렸나 보네. 이거, 에휴, 일단 출발해.
네, 보급관님 충성.
어여, 조심히 가. 야야, 자냐, 빨리 병마 좀 불러봐.
어? 네? 병마 말씀이십니까? 네, 알겠습니다. 병마 빠르게 행정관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야이 시키 이놈아, 병마 병장 마수원 몰라?
아, 네, 알겠습니다. 병장 마수원 행정관으로 빠르게 와주십시오. 보급관님 화 많이 나셨습니다.
충성 보급관님, 무슨 일로 부르셨습니까? 응급 환자입니까?
야이씨, 응급환자 발생하면 내가 화내냐? 너 왜 교회 안 가냐? 전역하기 싫어?
에이, 보급관님, 교회 안 가는 생활 하다 보니까 잠도 푹 자고 너무 좋아서 그만.
아휴, 예배는 드려야 할 거 아니니, 이놈아.
아휴, 보급관님, 제 몸이 곧 교회 아니겠습니까? 저가 있는 곳에서 예배드리면 그게 예배인 거죠.
그 교회에 불이라도 뜨끈하게 질러줄까? 아휴, 이미 차는 떠났고 다음 주에 집 간다고 아주 신났구만.
에이, 말해 뭐합니까? 지금 진짜 천국 갈 것 같습니다.
진짜 보내줘? 확시, 빨리 의무실 가서 의무대기나 해.
예, 충성.
진짜 저거 군대에 못 박아야지 정신 차릴 텐데, 아휴.
그렇다. 병장 마수원은 6개월간 코로나로 인해 예배를 안 가자 군기가 빠져서 교회를 안 가고 있던 것이다.
영원할 것 같던 군생활의 마지막이 왔다. 드디어 그에게도 전역의 날이 밝았다.
충성 보급관님, 정말 지금까지 신세 많이 졌습니다.
맨날 꿀 빨았으니까 뭐 신세진 게 있습니까? 맨날 의무실에서 군의관님이랑 티타임 즐기시던데.
말을 삼가해! 마수원 병장님은 그런 분 아니야. 얼마나 좋은 선임이셨는데 대신 맨날 의무실에서 누워있을.
아이씨, 다 안 통소리네 진짜.
이거 꿈인 거 알지? 너 눈 뜨면 이제 훈련소 첫날일 거다.
에이, 보급관님, 말을 하셔도 그런 말을.
아휴, 이놈아, 수고 많았다. 제발 사회 가서 사람답게 신앙생활하고 교회 빼먹으면 다시 입대시킨다.
아이, 보급관님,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저 정말 진짜 가보겠습니다.
빨리 가라, 정든다.
그렇게 탄약지원 사령부 예하부대의 의무병 마수원은 1년 6개월의 군생활에서 해방되었다.
예, 나도 집 갑니다.
어, 그래, 수원아. 수고 많았어.
뭐야, 니 누군데? 우리 엄마 맞나?
아, 아니, 밥 먹었다. 오늘 수요일인 거 알지? 수요일 그럼 부탁한다.
어, 잠시만, 엄마야. 여기 전파가 이상하다. 아이씨, 나 대학 친구랑 놀라고 했는데 하필 저녁날이 수요일이야. 어머니, 이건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저녁 선물도 맞아가지고 아파 죽겠는데 어째서 저를 부르셨습니까? 엄마, 나 오늘 약속 있어서 못 갈 것 같다. 인생에 한 번뿐인 저녁날인데 좀 부탁드립니다. 예건이 형도 있잖아. 효민이도 있고. 나 없이 수요예배 잘해왔으니까 이번에도 그럴 거라고 나는 믿고 있어, 엄마.
아, 예, 알아서 하세요.
아, 이게 인생이지. 맛있다.
4시간 후 병장, 아니 민간인 마수원 집에 도착하였다. 그는 지금 정말 깊은 고민에 빠져있다.
아, 저녁에 고기를 먹을까, 치킨을 먹을까? 아, 하나님, 저에게 정답을 주세요. 에이, 반갑다이. 나 이제 민간인이다. 민간인, 아이, 귀엽네, 귀여워. 알겠으니까 저녁 메뉴 정해온니, 알겠지?
신났네. 알겠다. 6시에 보자.
아, 약속 시간까지 시간 너무 많이 남았겠다. 잠이나 자야겠다.
수원아? 수원아,
아, 뭐야. 벌써 아침 정오야?
6개월간 일탈은 어땠니? 이제 다시 나에게도 나올 때가 되지 않았니?
아이고, 주님. 제가 당연히 수요예배 가려고, 사실 놀러 가려고 했습니다.
훈련소에서부터 지금까지 몸 안 다치고 무사히 전역했지?
네,
전공 살려서 군 생활에서 정말 도움 많이 됐지?
네.
모든 훈련 때마다 안 다치고 무사히 마쳤지? 부대 선임 중에 나쁜 사람이 있었니?
아니요, 다들 정말 좋으신 분들이었습니다.
군 생활 좋은 추억 많이 남겼지? 내가 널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겠니? 항상 효도한다고 매일 밤에 어머니한테 전화하면서 왜 너를 위해 쉬지 않고 기도하는 성도들과 나에게는 조금의 시간도 허락하지 않니? 그리고 왜 필요할 때마다 원망하고 싶을 때만 나를 찾니? 하지만 난 이런 너라도 사랑하고 계속 지켜보고 있었단다. 이제는 너가 나에게 사랑을 보여주고 너가 받은 사랑을 남들에게 나눠야 하지 않을까? 나는 너가 부족하기에 사랑한단다. 부족한 너를 교회에서 예배를 통해서 다시 만나고 싶구나.
야야야, 미안하다. 나 오늘 교회 가야.
야, 그게 무슨.
왜 나는 지금까지 모르고 있었을까? 항상 나와 함께 하셨다는 걸. 내 군 생활의 평탄함은 내가 만든 것이 아니라는 걸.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이제 하나님을 정면으로 마주보고 나아가야 할 때야. 나를 위해 쉬지 않고 기도한 성도분들과 나의 주 아버지를 향한 찬양을 멈출 수가 없어.
자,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예수님, 아니, 하나님 보시고 감사합니다. 자, 한번 서보실까요? 자. 자, 나오십시오. 너무 감사합니다. 자, 우리 세 명, 야, 빨리 나와봐라. 자, 지민 한번 나오고. 야, 정말.